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행복한 꽃그릇 행복한 언박싱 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이월 특가 화분입니다. 여기 앞에 귀여운 리본이 달려있는데 너무 사랑스럽죠? 너무 귀여운 미니분, 이 아이는 이월 특가 일 번입니다. 원래 열두 개에 삼만 육천 원인데 어, 여섯 개를 더 드려요. 그래서 열여덟 개에 삼만 육천 원. 그러면 이렇게 귀여운 화분이 개당 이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뒷줄 깔끔한 화이트 화분, 이 화분은 이월 특가 이 번이에요. 원래 네 개가 삼만 사천 원인데 두 개를 더 드려서 여섯 개에 삼만 사천 원입니다. 사이즈에 비해 가성비가 너무너무 좋은 화분이랍니다. 일단은 어, 이월 특가 화분 일 번 먼저 보겠습니다. 지금 색상별로 보면 바지 색상이 분홍색, 민트색, 보라색, 노란색, 하얀색, 하늘색, 어, 색상별로 어, 세 가, 세 개씩 왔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이렇게 앞에 커다란 왕 리본이 있어요. 그리고 굽다리도 좋고요. 이 정도 배수구면 사이즈에 비해 괜찮은 것 같고요. 이 화분은 중국산 화분입니다. 왕 리본이 완전 입체감 있게 붙었고요. 밑에는 꼭 단호박처럼 이렇게 쏙쏙 세로로 줄무늬가 되어 있어서 너무 귀엽습니다. 이 화분은 제가 개인적으로 예뻐하는 화분이고요. 저의 미니분 어, 테이블에 있는 요 아가들 이뻐갖고 제가 분갈이 다 해줬거든요. 아, 그 아이를 좀 데리고 나올걸. 어떤 아이를 분갈이 해줘도 귀엽고 사랑스럽고 예쁜 요 아이는 이월 특가 화분 일 번입니다. 원래 열두 개에 삼만 육천 원인데 여섯 개를 더 드려서 열여덟 개가 삼만 육천 원이니까요. 개당 이천 원 합니다. 이렇게 색상별로 똑같은 화분이 세 개씩 왔습니다. 똑같은 화분이 이렇게 세 개씩. 너무 귀엽지 않나요? 완전 사랑스러운 이월 특가 일 번입니다. 가격도 좋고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와, 사랑스러워요. 이 아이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민트색으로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사이즈를 재보면 위에 지름은 대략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밑으로 내려올수록 여기, 어, 엉덩이가 펑퍼짐하죠. 그래서 이 아이 어, 밑에, 밑에 사이즈를 재보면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는 종자포트 분갈이 해주면 딱 좋아요. 너무너무 귀엽죠. 협소한 베란다에서 사용하기 너무 좋고요. 높이를 안 봤네. 높이는 대략, 어, 육 센티미터 이렇게 봐야 되나? 높이는 대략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높이는 대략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이고요. 이렇게 민트색도 세 개, 민트색도 세 개인데요. 이 아이들은 어, 색상만 다르고 사이즈랑 디자인은 전부 다 똑같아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왕 리본을 하고 있는 이 화분은 이월 특가 일 번입니다.
아, 개당 이천 원 정도 합니다. 너무 좋죠. 와, 여기 살짝 남보라? 남보라 같은 느낌의 이렇게 보라, 빨간색 리본, 빨간색 리본에 땡땡이까지 있어서 너무너무 귀여운 이월 특가 화분, 보라색도 이렇게 세 개가 있고요. 다음에 노란색도 볼까요? 노란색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뒤에 모습은 조금 빈티지한 느낌으로, 쨍한 노랑이 아니고 빈티지한 느낌이라서 질리지 않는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이 화분은 이월 특가 일 번입니다. 원래 열두 개에 삼만 육천 원인데요. 여섯 개를 더 드려서 삼만 육천 원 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화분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바디에 빨간 리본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볼수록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이 화분 완전 득템의 기회입니다. 이렇게 귀여운 화분들 정말 여기에다가 쪼꼬미 종자포트 분갈이해서 지인분들한테 선물해줘도 정말 좋아할 것 같습니다. 완전 사랑스러운 이 화분은 이월 특가 일 번 열두 개에 원래 삼만 육천 원인데 여섯 개를 더 드려서 열여덟 개에 삼만 육천 원. 완전 푸짐하죠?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아이들입니다. 다음은 이월 특가 이 번이에요. 롱분인데요. 요 롱분은 원래 네 개, 네 개에 삼만 사천 원인데요. 두 개를 더 드려서 여섯 개에 삼만 사천 원인데요. 요 화분이 그러면 여섯 개에 삼만 사천 원이면 사이즈에 비해 가격 너무 좋아요. 개당 오천육백육십육 원 정도 합니다. 사이즈가 이렇게 한 뼘이나 해요. 와, 이렇게 하니까 화면에 다 안 잡히네. 제가 팔을 길게 뻗어야 화면에 잡힐 정도로 사이즈가 좋습니다. 사이즈, 와, 이 아이는 십오 센티미터 자로 안 되겠어요. 줄자로 해야 되겠습니다. 줄자로 한번 재볼게요. 이 아이 지름, 지름은 십 센티미터, 높이, 높이는 십칠 점 오 센티미터 합니다. 지금 보면은 어, 똑같은 디자인이 두 개씩 있어요. 깔끔한 화이트 바디에 꼭 벚꽃이 핀 듯한 이런 느낌이네요. 요 화분은 이월 특가 이 번입니다. 이월 특가 이 번, 원래 네 개에 삼만 사천 원인데요. 두 개를 더 드려서 여섯 개에 삼만 사천 원이고요. 다음에는 이런 단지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위에는 이렇게 까만 테두리하고 있어서 깔끔하죠. 화이트 바디에 이렇게 깔, 어, 이렇게 바, 위에 입구가 새카매서 너무 예쁘고요. 요거는 꼭 연꽃이 핀 듯한 이런 느낌이고, 아, 굽다리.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 화분도 made in China예요. 이렇게 낮은 급으로 안정적으로 되어 있고요. 배수구는 대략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깔끔한 바디로 너무 예쁘고요. 요즘 에오니움들 많이 나오는데요. 에오니움 중품 사이즈 분갈이해주면 예쁠 것 같아요. 요 화분도 똑같은 디자인이 두 개씩 있어요. 요 화분은 이월 특가 이 번이고요. 다음에 이월 특가 이 번 두 개 더 드린다고 했잖아요. 요 분, 요 아이는 다리가 이렇게 생겼네요. 요 아이는, 어, 다리가 네 개로 되어 있고 원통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꼭 도라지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사이즈는 다 비슷합니다. 지름이 구 센티미터, 높이는 십칠 점 오 센티미터. 지름은 구 센티미터, 높이는 십칠 점 오 센티미터. 높이가 똑같네요. 와, 이 아이를 사이즈 안 재봤나? 이 아이도 사이즈 재볼게요. 지름은 대략 팔 점 팔 이 정도 되고요. 이 아이도 높이는 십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아, 이 아이를, 아, 굽다리를 안 보여드렸네. 이 아이 굽, 낮은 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너무 깔끔하고 예쁜 요 화분은 이월 특가 이 번이고요. 원래 네 개에 삼만 사천 원인데요. 두 개를 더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월 특가 요 리본 화분은 일 번입니다. 이월 특가 일 번 그리고 이월 특가 이 번 소개시켜 드리고 오늘의 영상 마칠게요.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티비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